오케이.
안녕하세요, PD머풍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핫토이 엔드게임 버전 디럭스 호크아이입니다. 일반 버전과 로닌으로 변신 가능한 디럭스 버전 두 가지가 출시되었고, 저는 디럭스 버전을 구매해 로닌의 모습 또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가격 차이가 나다 보니 둘 중 어느 것을 가야 할지 고민 중이시라면 본 리뷰를 참고하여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스아트는 예전 핫토이 패키지처럼 슬라이드를 열면 내부 구성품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아이언맨, 토르, 캡틴처럼 일 티어 캐릭터는 아니지만 어벤져스 일 때부터 꾸준히 나온 호크아이 제품들은 사실 비교적 인기가 떨어지는 게 당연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의상들이 굉장히 촌스럽게 느껴져서 호크아이 제품만은 관심이 없었는데 all black의 골드 컬러의 엔드게임 버전 의상은 구매 욕구를 자극했습니다.
오케이.
전반적인 퀄리티는 기존 핫사에서 내주던 느낌 그대로 잘 나왔으며 의상 퀄리티 또한 상당히 좋고 비율도 잘 나온 모습입니다. 최근 들어 나오는 제품들에 비해 구성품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 풍족한 모습입니다. 사용 빈도가 많을 것 같진 않지만 여러 고증들을 살려 재현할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각 루즈 디테일 보겠습니다. 화살은 화살통에 넣어두는 용도인 짧은 화살 여섯 개와 포징 시 사용되는 긴 화살 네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손 파츠는 일반 호크아이 버전의 손 파츠 세 쌍과 로닌 의상에 사용될 손 파츠 세 쌍으로 닥터 스트레인지나 데드풀처럼 상당히 많은 수의 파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손 파츠의 퀄리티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로닌 버전의 손 파츠는 가죽 장갑의 모습을 하고 있고 닌자 갑옷의 컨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리 갑주와 매치가 되는 모습입니다. 화살통은 의상 색상과 동일하게 블랙과 골드로 준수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고, 이전 버전들과 다르게 화살이 고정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넣어두는 형식인데 이거는 사람들마다 호불호가 갈릴 듯한 고증인 것 같습니다.
디럭스 구성에 포함되는 로닌용 벨트입니다. 호크아이 벨트와 비슷하며 벨크로로 되어 있습니다. 디럭스 구성의 로닌의 장검으로 퀄리티가 준수합니다. 디럭스 구성의 추가 헤드입니다. 후드 없이 보면 좀 웃겨 보이지만 그래도 영화상에서 보이지 않았던 디테일들이 어, 잘 보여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헤드 목 분리 구조로 가동은 생각보다 자유롭게 되는 편입니다. 교체용 팔목 보호대로 로닌 의상에 사용됩니다. 닌자 컨셉에 맞게 잘 나와준 모습입니다. 디럭스 구성에서 가장 눈에 띄는 자켓으로 전반적인 재질이 준수하고 퀄리티도 상당히 좋습니다. 후에 상세히 다루겠습니다. 베이스는 호크아이 문양이 중앙에 프린팅 되어 있고 크게 다른 점은 없지만 어, 로닌 명패가 슬롯 방식이 아닌 스티커 방식이라 굉장히 불만족스럽습니다. 피규어 두 체를 구매해야 어, 사용할 수 있는 명패 방식인데 굳이 이렇게 출시를 했어야 했나 싶습니다.
오케이.
디테일 살펴보겠습니다. 비율이 굉장히 잘 나온 편이고 의상을 입은 모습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차렷 자세만으로도 충분히 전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만 바디가 너무 얄쌍해서 옆모습은 영 별로인 느낌입니다.
헤드는 퀄리티가 저하됐다라는 추측이 많았는데 저는 전혀 그렇게 느끼지 못했고 배우 특유의 표정과 느낌을 잘 담아냈다고 생각합니다. 앤트맨에서 너무 크게 실망해서 그런지 호크아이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의상은 인조가죽인지 피브이씨 재질인지 헷갈리는 재질이 들어가서 조금 찝찝하지만 가동률을 의식한 듯 재질들이 전반적으로 잘 늘어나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재질이 사용되어서 포징하는데 부담감이 전혀 없습니다. 양팔에는 각기 다른 디테일들이 담겨 있는데 특히 왼쪽 팔목의 작은 석궁은 디테일이 살벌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반신도 뭐 크게 불만족스러운 부분 없이 잘 나온 모습입니다. 무릎을 굽혀도 무릎 보호대가 파손될 일은 없어 보입니다. 뒷부분도 상당히 잘 나온 모습입니다. 단검은 착용을 하거나 손에 쥐거나 하는 식으로 두 가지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오케이.
사이즈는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앤트맨 바디와 동일한 바디를 사용했는지 거의 비슷한 모습입니다.
오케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의상이 가동에 제약을 거의 주지 않기 때문에 진짜 무리한 포징이 아니고서야 웬만한 포징은 다 가능한 가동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리뷰한 앤트맨과는 많이 비교되는 모습입니다.
호크아이 하면 역시 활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활 역시 상당히 멋있게 잘 나와준 모습입니다. 다만 착용 시 앞에 달린 세 개의 액세서리가 불안정하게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손파츠 착용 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손파츠의 텐션을 이용해서 활에 부착해야 되기 때문에 힘 조절이 꽤 필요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실제 활처럼 활 시위가 당겨지면 활이 텐션을 받는 모습이 참 멋있는 것 같습니다. 고증을 아주 잘 살려준 모습이고 활 또한 실제로 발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은 역시 핫토이다 싶습니다. 활을 쏘는 자세는 설명서에도 잘 나와 있긴 하지만 포징이 상당히 어렵고 활 시위를 당긴 상태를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시위가 늘어나는 걸 대비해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포징은 아닌 것 같습니다. 포징에 자신이 있다면 어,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활의 크기도 크고 전반적인 프로포션이 상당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 구성, 피규어 퀄리티는 좋다고 평을 내리고 싶습니다. 굳이 로닌 버전이 필요 없으시다면 일반 버전도 충분히 돈값을 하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로닌 버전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헤드 분리 및 조끼 탈의 손 파츠를 분리하는 과정에서 파손이 쉽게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핫토이 입문자이시거나 손이 투박하시다 하시면 로닌 버전은 비추천해드리고 자금이 넉넉하시면 차라리 그냥 두 채를 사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과정은 그렇다 치고 핫토이 특유의 지퍼 퀄리티 때문에 가장 스트레스를 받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팁은 그냥 의상을 최대한 모아주는 것과 지퍼 첫 단추를 깰 때 최대한 당겨서 해주는 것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둘 조건 다 만족해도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로닌 의상 착용 버전입니다. 영화상에서 사실 크게 디테일하게 보여준 의상이 아니기 때문에 느낌만 살린 정도지만 영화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디테일들이 보여지는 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이제서야 정강이 보호대와 전체적인 의상이 어울리는 느낌이고 본체가 얄쌍한 단점은 그대로 가져와 백 점짜리는 아니더라도 구십 점까지는 줄 수 있는 구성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후드는 와이어가 들어있기 때문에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느낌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의상도 벨트만 제외하면 부식되거나 해지는 재질이 아니라 만족스럽고 현대적인 닌자 복장을 잘 표현해준 모습입니다. 개인적으로 닌자 캐릭터를 좋아하는 터라 저는 디럭스 구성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지퍼는 칼끈과 허리 벨트로 적당히 잘 가려지는 구성이라서 전반적인 재현도가 실제 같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팔목 보호대와 주먹 파츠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듯한 느낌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추가로 동봉된 손 파츠에는 표창 파츠를 끼워 연출이 가능하고 단검과 장검을 비로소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활만 쏘던 호크아이가 칼을 쓰는 닌자 캐릭터로 바뀐 건 캐릭터의 비중을 잘 끌어올려준 모습이고 일본뽕이 갑자기 쏠렸나 싶었던 영화의 느낌과는 다르게 피규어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Posing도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다이나믹한 posing이 가능하고 제 기준으로는 의상 교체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디럭스 구성이 주는 이점은 확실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그리 나쁘진 않으니 웬만하면 디럭스 구성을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리뷰 마치며 구독 부탁드리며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